皆さんこんにちは 안쌤 일본어의 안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어, 구독자가 무려 무료입니다, 여러분. なんと삼백육십人になりました. 삼백육십 명이 된 걸 기념해서요. 제 동영상이 삼백오십구 개거든요. 자, 처음으로 동영상보다 <laughs> 구독자가 한 명 들어서 기념 아닌 기념을 이제 이거 만들면 삼백육십, 삼백육십 또 똑같아 되겠. 아, 아, 어, 同じですね. 자, 오늘은 필수 양념. 여기에서 중요한 건 요겁니다. 매일마다 여러분 연습해야 될 거를 알려드릴게요. 즉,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일본어를 공부하고 이 개월, 삼 개월 막 지나가면 막 어려운 동사, 형용사, 형용사 막 외우고 있죠. 근데 막상 회화할 때 뭘, 기본적인 양념 같은 걸 몰라서 회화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여러분이 외운 걸 써먹게 되려면, 활용을 하시려면 기본 필수 양념을 외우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매일 연습해야 되는 게 좋아, 좋죠. 자, 첫 번째로 몇 월 며칠입니다를 매일마다 일어나서 한 번씩 해보시는 거예요. 쉽지 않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오늘은 今日は何月何日ですか? 오늘은 제가 일요일인데 이월 십팔 일이죠? 그러면 이월은 뭐죠? に. 이거를 月. 십팔 일은 여기서 또 괴롭죠. じゅうよっか인가? ようか? 뭐 はち? 이렇게 하신단 말이죠. 그래서 십팔 일은 じゅうはちにち 이렇게 된 거죠. 맞죠? 그래서 연습을 안 하시면 바로바로 안 나오게 돼 있습니다. 한번 해봅니다. にがつじゅうはちにちです 그러시면 되겠죠. 제가 일부러 떨어뜨려 놨죠. 이렇게. 그쵸? 이렇게. 음. にがつじゅうはちにちです. 이런 거를 매일마다 한 번씩 연습해 보는 거예요. 별거 아닌 것 같죠? 이걸 연습하시는 분과 안 하시는 분은 큰 차이가 납니다. 이 번 몇 월 며칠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지금 몇 시입니까? 물어보고 답을 해보세요. 실제로. 今何時ですか? 이것도 배우잖아요. 그죠? 우리가 배우는데 그 배울 때만 아, 살짝 하고 그 다음에 연습을 전혀 안 하기 때문에 이게 다 숫자 연습도 되고 양념 연습인 거죠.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시각은 정확하게 열한 시 일 분입니다. 그러면 열한 시 일 분입니다. 열한 시가 뭐죠? 십일을 해야 되겠죠? 주, 있지, 지. 그죠? 시가 지니까. 그 다음에 일 분은 잇. 발음이 막혔으니까 훈이 아니라 뿐. です. 이것도 이렇게. 그리고 조그만 뜨 조심하시고. 그죠? 연습해보면, 어, いちに 가스바 산, 요지가 아니라 요지 그랬고, 그죠? 예. 일곱 시 같은 경우도 조심해야 되고, 나나지가 아니라 시치지. 이게 틀리기 쉽단 말이죠. 그래서 주이치지 일 분 됐. 지금 말, 말하다 보니까 이 분 됐네요. 니 아무것도 없고 편안하니까 니 훈 데스. 조심하실 건 분은, 분을 얘기할 때는 우리나라 말로 분인데 일본에서는 분은 없고 훈 아니면 발음이 세지면 막히면 뭐다? 뿐. 이것도 사실 제가 다 다른 영상에서 올려드렸는데 매일마다 한 번씩이라도 꼭 연습을 하시면 숫자 개념도 잡히고 많이 늡니다. 이런 거 연습 안 하고 동사 열심히 외워봐야 소용이 없어요. 아, 소용이 없다기보단 잘 써먹기 어렵겠죠. 삼 번. 음. 여러분, 한국이니까 우원, 원이죠. 이거 원. 일본은 당연히 엔. 몇 엔입니다. 이건 뭐냐면 실제로 뭐 여러분 뭘 지불하고 진짜 이거는 뭐 돈 같은 거 지불하고 몇 원입니다. 그럼 여행 가서 쓰실 때 예를 들면 뭐 여기 이천오백 원입니다. 오백 엔이도 상관없는데요. 이천오백 원이다 했다면 숫자를 따로따로 떨어뜨려 보라고 했죠. 이천오백 엔, 이천을 먼저 합니다. 니, 센, 오백, 고, 햐쿠, 그죠? 엔, 데스 이렇게 된 거죠. 이것도 떨어져서 이렇게 니센, 고야쿠, 엔 데스 이런 식으로. 천은 센, 니센, 산젠, 삼천 할 때 젠, 그죠? 연센, 고센, 록센, 나나센, 핫센, 큐센, 이치망 이런 것도 이천오백 하루에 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여러분 실제로 뭐 슈퍼 가서 쓰시는 거에 대해서 이 연습을 해야지 그때만 하고 안 하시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. 그 다음 사 번. 오늘은 무슨 요일일까요? 요일, 요비, 데스까? 그렇죠. 아까 니가츠 주 하치니치, 쿄와 난가츠 나니치, 나니요비 데스까 이렇게 할 수 있죠. 오늘은 쿄와 여기다가 일자 붙인 거죠. 이월 십팔 일 기준입니다.
日曜日です. 그쵸? 뭐 굳이 한번 해보죠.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. 그러면 월요일은 月曜日, 화요일은 火曜日, 수요일은 水曜日, 목요일은 木曜日, 금요일은 金曜日, 土曜日 이렇게 하죠. 이거 조심할 거. 토가 아니라 도. 그죠? 네. 그리고 요거 月. 아까는 이월 할 때 にがつ였죠. 요런 게 굉장히 헷갈린단 말이죠. 그래서 입에 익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. 오 번까지만 해볼게요. 또 너무 많이 하면 질리니까 이건 시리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 번. 또 중요한 양념이 이런 거예요. 어제, 오늘, 아까도 뭐 今日は何曜日ですか 이러잖아요. 아이고. 그러면 어제, 오늘, 내일은 보통 명자를 쓰니까 이렇게. 그래서 한자가 좀 어려우시면 일단 아이고 히라가나 외우셔도 되고. 자, 어제가 뭐다? <clears throat> 昨日. 죄송합니다. 오늘은 今日, 내일은 明日. 어제, 오늘, 내일. 昨日,今日,明日. 여기다 붙여보는 거죠. 이제 は를. 昨日は今日は 이거 연습 많이 할 수 있죠? 그죠? 네. 今日はにがつじゅうはちにちです。今日はにがつじゅうはちにち日曜日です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에, 昨日はにがつじゅうしちにちです. 이렇게 되겠죠? でした 그러면 되겠네요. 그러면 어제, 오늘, 내일만 하실 게 아니고 먼저 선자가 있겠죠? 저번 주, 이번 주, 오는 올 주니까 다음 주 그러면 先週 저번 주는, 이번 주는 今週, 다음 주는 来週, 그죠? 그 다음에 저번 달, 이번 달, 다음 달도 先月. 아까 월요일이 月曜日라고 했으니까 이번 달은 今月, 다음 달은 来月. 지금 여기 先, 今, 来는 똑같이 있으니까 써보시면 되겠죠. 그죠? 하나만 더 어, 하시면 작년. 작년은 昨年도 있는데 그냥 지나간 해다. 그래서 去年 올해 내년 그러면 きょ 짧게 去年. 이게 되게 조심해야 돼요. こんねん이 아니고 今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. 사전 찾아보면 今年이라고 적혀 있는데 今年가 이제 많이 쓰이니까요. 今年 그리고 来年 이렇게. 지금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제 앞으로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이건 필수 양념인 거예요. 말 예를 들면 뭐 떡볶이 그 제가 차려서 떡볶이 막 장사해야 되는데 다른 재료는 다 준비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떡이 없다든지 뭐 그런 느낌? <laughs> 그러니까 회화를 막상 동사나 이런 걸 막 연습하셔도 외우셔도 이런 게 잘 안 돼. 今日, 先週, 去年, 今年. 또 여기 보시면 숫자 같은 거 잘 안 외우시고 연습을 안 하게 되면 にせんごひゃく 뭐 이런 거, ひゃく, にひゃく, さんびゃく 이런 거 안 외우시고 시간 じゅういちじいっぷん 뭐 이런 거, にがつじゅうはち 이런 거를 연습을 자꾸 매일마다 조금씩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 마지막으로 연습합니다만 어떻게 했다? 今日はにがつじゅうはちにち 그리고 それから 지금 열한 시 구 분이네요. じゅういちじきゅうふんです. 오늘 뭐 커피를 한 잔 먹었다 그러면 にせんごひゃく원 です. 그리고 今日 아까 써먹었죠. 그죠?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어, 필수 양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매일마다 연습하시면 아주 어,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今日はこの辺で終わりにしたいと思います。お疲れ様でした。また次回をお楽しみに。